사운드가 아직 다 나오지 않고
응. 그 음성들이 금요일 날 녹음이 끝나갖고 아직 고치고 있는 단계라.
2 빼고 2가 지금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들려주겠다. 우선 무장부터 해야겠군. 여기 경비병들의 무기가 있네. 이걸 쓰도록 하게. 자, 이쪽으로 오게.
네, 렉이 조금 있네요.
공주님의 행방을 알아보도록 하세.
일단 인프라 쪽에 확인해달라고 했으니까 그냥 진행해.
이쪽입니다. 공주님도 무사하셔야 할 텐데. 공주님 구출을 위해 함께 싸우겠습니다. 어서 무장을 하겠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게 지스타 시험 빌드죠?
예.
아,
오늘 마무리된 거 아니고 내일 마지막 빌드가 나와요.
아. 다 클리어하면 총 몇 분 정도 되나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고요.
음,
대신 이제 스킵할 수 있는 구간들을 넣어놔서 그거 하면 한 3분의 2 정도로 단축이 되고요.
음.
지금 이 던전 자체를 스킵할 수가 있어요.
여보세요?
아, 그래요?
네.
예.
경비병들이 몰려오는군.
예, 지금 하고 있어요. 왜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렉이 좀.
거리가 너무 가깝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곳에도 잡혀온 호위기사가 있고.
거리가 너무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시험하시는데요.
네트워크가 안 나오는 건지 서버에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저쪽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위메이드 쪽에서 접속했을 때는.
줄을 풀어줄 테니 잠시만 기다리게.
이게 저희가 다 같이 쓰는 방이어가지고
예.
고맙습니다. 제가 목격한 일을 보고드리게 되어 다행입니다. 라니아 공주님은 사란트에 의해 다른 곳으로 끌려가셨습니다.
혹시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확인 좀 부탁드려요.
네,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좀 사용률이 많아갖고 까지가 말씀하신 건데
훨씬 아직 사운드가
음,
까지가 좀
이쪽에 무슨 어떤 프로그램을 깔아서 트래픽이나 이런 것 좀 봐갖고 저희 저쪽 위메이드 인프라 팀에서 그쪽으로 좀 관련 데이터를 뭐 전송해 달라고 하는데 그쪽 우리 위메이드 담당자 쪽 그 인프라 분한테 이쪽에 계신 인프라 관련된 분한테 연락을 좀 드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연락이 오면 그쪽에서 요청하는 대로 좀 여기서 파악을 하셔갖고 알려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전화 주세요.
그건 모르겠어요. 이분이신지는 모르겠는데. 네, 방금 통화를 해갖고.
큰일이군.
통화 지정해 주신.
공주님을 구해내지 못하면 마신의 부활을 막을 수 없어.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만 네트워크 지연 시간이 되게 많이 발생해요.
어서 왕궁으로.
저희 지금 서버에 다른 PC들에서, 그러니까 저희 지금 위메이드 본사에서 접속했을 때는
이제 출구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사란트가 도와주기 전에 빠져나가야 해.
네.
거기서도 어차피 외부망 통해서 가는 건데 전혀 지연이 발생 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 아까 보니까 인터넷도 되게 느리더라고요.
음.
네이버 하나 들어가는데 막 5초, 6초씩 걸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요.
예.
안쪽에서 강한 기운이 느껴진다.
혹시 무슨 울트라 NT 뭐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요?
네?
무슨 NT 뭐 하는 프로그램을 깔아갖고 뭘
보스전인가요?
네.
확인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일단은 제가 라인을
비인간이죠.
예.
일단은 바꿔 먼저 드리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확인한 다음에
저희 죄송한데 요 던전까지만 촬영하고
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트워크를 한번 좀 바꿔본 다음에 이어서 좀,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거리가 너무 가깝습니다. 거리가 너무 가깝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내가 당하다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고위기사단 payload들이 우리 옆에 던져 있어서 다행이고 우리에서 꺼낸 뒤 타고 가도록 하세요. 이쪽으로! 곧 경비병들이 몰려올 거야. 계속 달리게.